네, 우리가 이 기도 모임을 통해서 지금 계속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게 왜 그렇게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갈 때 우리 삶에 어떠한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이 시간을 통해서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분씩 하나님의 음성을 크리스천이라면은 정말 꼭 들어야 된다라는 거를 나눠주시고, 내가 지금 이곳에서 훈련을 받으면서 음성을 들으면서 지금 신앙생활을 할 때 그 이전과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핵심만, 어, 얘기를 해주시면 또 많은 분들이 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고 왜 이걸 훈련해야 되는지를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의 실제적인 그런 삶에서 나타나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변화들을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음성을 전에는 뭐 들으려고 노력해보지도 않았고 그냥 기도할 때 그냥 주님께서 주님의 음성을 구할 때가 많기는 했지만 막 이렇게 매일같이 막 구하지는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매일같이 훈련을 해보니까 나아갈 방향도 알게 되고 주님의 인도하심 그런 것도 좀 더 세밀하게 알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리고 주님이 은규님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 때 다른 분들도 굉장히 은혜를 받아요. 그죠? 나한테 하시는 말씀처럼 듣게 되고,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 중보기도 할 때 주님의 음성 듣잖아요. 그 사람에 대한 거를. 그럼 그거에 대해서 또 나눠줄 때 그냥 이것이 내가 들은 주님의 음성이야 하고 나눌 때 그 사람이 받아들이는 게 굉장히 은혜가 커요. 그리고 어쩔 때는 그 음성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필요한 말씀을 줄 수도 있고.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나의 생각을 전하는 게 아니라 직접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감동 주시는 대로 다른 사람들을 중보하고 그것들을 전했을 때 확실히 다르죠. 하나님의 일하심이. 또 나눠주실 분.
저도 지금 일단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내비게이션이 있는 거랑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그 어두운 데 어디를 가야 되는지 을 알게 되고 그 노력과 시간이 삽질을 이제 덜 하게 되는 거예요. 그냥 막 믿음이 없던 믿음 더 생기고 그다음에 막 힘도 더 생기고 이게 이렇게 안 하고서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었어야 되는 건지 이제 그 시간들이 너무 너무 약간 좀 무식하게 지나왔구나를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라는 건 이 보통 사람들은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아예 못하고 살았으니까요. 근데 아, 이게 그냥 하나님 계속, 아, 하나님 계속 말씀을 하고 계셨구나. 그냥 우리가 못 듣고 있었구나. 아, 어떻게 하는지 몰랐구나. 이것도 알게 되고, 저는 딱 처음에 드는 생각이 내비게이션이고 효율성, 그 다음에 어떤 믿음도 생기니까 그냥 동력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 더 깊게, 더 정확하게, 그 다음에 더 확실하게 갈 수 있는, 당장 안 들리고 그렇더라도. 그렇지만 또 하나님은 뭐 그냥 뭐 물을 먼저 넣을지 스프를 먼저 넣을지 라면, 라면 끓일 때도 나한테 물어봐라 그럴 정도로 정말 세세하게 계속 물으라고 하시니까 저희는 정말 든든한 거죠. 이 음성을 들으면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이런 거는 하나님한테 물어봐도 되나 그런 게 없는 거예요. 정말. 이, 이 동력 아니고서는 그냥 뭐 이제는 어떻게 나아가야 되나를 정말 이 막막한 삶을 살았었을 것 같아요. 이게 없었다면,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들었다면 이제는 이, 이, 이거 아니면 <laughs> 이거 아니면 어떻게 계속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신 말씀 있잖아요. 이게 그거예요. 쉬지 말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음성 듣고 이게 기도라고요. 우리 삶에서. 그냥 우리는 이제까지는 나만 혼자 기도했다고 <laughs> 올려드리고 간구하고 그냥 나만 혼자 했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음성으로 또 듣고 올려드리고 듣고 이거 자체가 우리가 막 눈 감고 막 무릎 꿇고 이게 이렇게만 기도가 아니라 그냥 쉬지 말고 주님과 대화하는 게 기도예요. 우리 삶에서. 그러면요, 친밀해질 수밖에 없다고. 주님하고. 그죠? 예전에는 멀리 떨어진 나의 하나님이었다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만 일하시고 나를 통해서는 뭔가가 없어. 역사하시는 게 없어. 근데 이렇게 묻고 가면서 내가 거기에 또 순종하다 보면은 나를 통해서 또 일하시는 걸 내가 보게 되고 내 삶이 또 변해가는 걸 보게 되고 또 하나님 그때그때 주시는 위로와 사랑으로 내 마음을 온전히 채우니까 다른 사람한테 이제 귀 기울이지 않아도 되고 다른 사람한테 안 채워도 되고 그러니까 그냥 하나님과 둘이만 있는 그 시간이 기다려지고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내가 온전히 채워짐을 경험을 하니까. 그래서 우리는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그분의 말씀만을 듣고 가면은 아무것도 필요 없는 거예요. 우리 삶에서. 다 알아서 그분이 말씀해 주시고 얘기해 주시고 알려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다 부어주시니까.
그래서 우리는 꼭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가야 되고 이 음성 듣는 것을 계속 훈련하셔야 된다는 거. 내가 계속 깨끗해지고 정결해지면서 더 깊이 더 세밀하게 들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세진님이 삽질한다는 표현하셨는데 <laughs> 진짜요? 맞아요. 우리 힘으로 어떻게든 막 이거를 해보려고 하는 거야. 이십사 시간 막 계속 고민하고 생각하고 정말 열심히 일중독 돼가지고 열매가 없어. 열매가. 왜 나는 하는 것마다 왜 이래? 이렇게 된다고요. 이렇게. 근데 그 생각 자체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생각이 아니라 내 힘으로 해야 된다. 내가 어떻게든 이거를 이겨나가야 된다. 버텨나가야 된다. 다 사단으로부터 오는 생각이라고. 걔네들의 생각은 우리를 계속 힘들게 만들고 계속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고 내 힘으로 하게 만들고 내가 혼자 할 수 있다고 만들고. 근데요, 딱 우리가 그 시간에 한 삼십 분이라도 딱 기도해서 주님께 지혜를 딱 구하고 주님의 감동으로 일하게 해달라고 딱 주님께 나아가면요, 그냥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사람들이 나한테 붙어지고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것들이 막 나한테 생기고 지혜가 생기고 그냥 일사천리로 일이 팍팍팍팍 진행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에서도 무수히 많이 보죠. 하나님의 방법대로 했을 때 이스라엘이 이기고, 그죠? 하나님은요, 하나님만의 방법이 계세요. 하나님만의 방법이. 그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을 보기 원하시고, 그렇게 순종하면서 나갔을 때 엄청나게 하나님께서 놀랍게 열어주시는 걸 보길 원하신다고요. 그게 천국의 문화를 우리 삶 속에 풀어내는 거예요. 그것들이. 음, 우리의 힘으로 하지 않고. 네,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하나 세밀하게 이것도 물어야 되나? 다 물으셔야 돼요. 하나님께. 모든 선택의 순간마다 저도 누구를 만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누구를 만날 때도요. 그냥 어, 이 사람 만나야겠다 하지 마시고, 저도 오늘 막 연락이 왔어요. 식사할 수 있냐고. 그럼 저는 바로 물어봐요. 하나님 만나야 될까요? 감동으로 팍 와요. 그러면 만나라. 내가 할 일이 있다. 그럼 만나는 거예요. 가서. 그럼 만나면요, 놀랍게 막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사람 마음에 막 터치가 일어나고. 근데 하나님이 감동 주시지 않았는데 만나봐요. 수다만 떨고 오는 거야. 그냥 그 시간 낭비하고 서로 세상적인 얘기하다가 그냥 그 시간 낭비돼서 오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요, 한시도 우리는 세, 시간을 낭비하면 안 된다고요. 지금 이 주어진 시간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을 것인지 그 생각만 하면서 살아야 돼요. 그렇게 살아가기도 모자라요, 솔직히. 그렇게 살아가기도. 근데 막 아무나 만나서 막 내 시간과 모든 것들을 다 소진하고 와가지고 막 하나님 힘들어요. 막 이러, 이러지 마시라고요, 이제. 딱 만나야 될 사람 딱 만나게 하시면 해야 될 만 딱 주신다고요, 입술에. 딱 기도하고 가시면은 그냥 풀어 가시는 거야, 성령님이. 그렇게 말을 할 수 있게끔. 저는 무수히 많이 경험했어요, 그런 것들을. 그래서 제가 전화하면은 어떻게 아시고 전화하셨냐고. 감동으로 저는 이분한테 전화를 해라. 딱 그럼 그 시간에 딱 전화하면요. 마침 내가 상담하고 싶었는데, 마침 내가 삶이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떻게 할지 몰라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는데, 이런 말들을 굉장히 많이 들어요, 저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감동을 듣고 묻고 행하는 자가 되면요, 삶 속에 영혼들이 살아나는 놀라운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히게 되는 거예요.